끄고.
루아가 우리 집에서 사는 지 벌써 일주일.
야호.
자기 집처럼 여기도 있다.
야호.
응, 우리 집이.
우가 이제 우리 집이잖아. 언니도. <laughs> 우리 집이라고, 임마.
때리지는 마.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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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근데 너 오늘 안 입었냐?
나
왜 내복만 입고 있어?
입었거든. 바보.
루피는 오늘 어디 놀러 갔어. 친구들이랑.
야, 그런데 이번에 우리 쌍둥이랑 한 말 엄마가 진짜였대.
그래서?
우리 잘 때 엄마가 우리 그 뭐지 그 유전자 검사했는데 일치.
뭐래니? <laughs> 너 영화 찍니?
아니 진짜야.
<laughs>
믿어.
알았어. TV 보자.
우리 마음은 잘 맞지 않지만.
그러니까 너 몇 시에 태어나서 그럼? 그건 아는데 이유는 모르겠다.
뭔데?
<laughs> 내 머릿속에.
어디? 뭔데 너는?
아니, 너 몇 시에? 몇 시?
그럼 너는 뭔데?
나 2시 50분.
나 셋인데.
내가 어디다! 나무 건지라 불러라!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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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근데 생각해보면 내 성은 이인데? 이루어?
나는 산대. 아빠가 이혼하고 나서 아빠 이름이 이땡땡이었는데 아빠랑 엄마 이혼하고 나서
응. 아, 너희 재혼했지?
다시 다른 사람 아니 엄마 아니 아빠 없어.
아니, 그래서, 아니, 맞아. 그래서 너희 엄마.
그래서 사로 바꿨어. 원래 이루에 이에로 이로 바뀌고. 근데 아빠 이혼하고 나서 바꿨어.
그래?
응.
나 어쨌든 내 이름은 이루아야. 사루.
그래.
나 평생 이루아야.
바꿔야 돼, 법원 가서.
싫어. 그럼 너희가 이치로 바꾸면 되잖아.
안 돼.
짭짭짭. 쿠키를 몰래 먹고 있다.
야.
짭짭짭짭. 아, 너도 좀 줄까?
아니. 야.
이거 네가 제일 좋아하는 초코 쿠키 크림 과자인데.
아니야, 나 배탈 나서 못 먹어.
에, 안 됐네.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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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하지만 할 수 있는 게 딱 한 가지 있고.
뭔데?
너 때리는 거야.
오, 날 때린다 이거지? 씨, 웃기 시작했다.
<laughs> 도망가라.
씨, 웃더니 칼을 들였다.
도망가, 도망가.
그런데 루피 하루가 집었는데도 안 옴.
아니야.
루피 왜 안 와? 근데? 가짜를.
루피 오늘 자고 온댔잖아.
그래?
그런데 루피가 전화 와서 때르릉 따르릉.
누구세요? 여보세요?
그런데 나 거기서 캠핑
응. 왜? 빨리 말해.
세 번 자고 올 거야.
그래. 끊어. 야, 밤 된다. 우리 이제 싸움 그만하자.
좋아?
좀비고기 나올 수도 있잖아. <laughs> 이미 아직도.
나랑 들어와.
응, 무섭다. 야, 나 침대 그거 해야 돼. 아니, 하지 마. 침대 바꿔야겠. 야, 너 여기 있던 거. 야, 이거 엄마가 하면 엄마한테 혼나는데 빨리 설치해.
이거?
야, 너는 루피 자리에서 자. 우리 오랜만에 여기서 자자.
따르르릉 따르르릉.
아, 너 누구세요? 여보세요?
엄마 전에.
엄마 아직 안 와.
아빠가
끊어.
초코고기 왜 이렇게?
초코 쿠키 64개 있는데 나.
냠냠. 잘 자.
얍얍얍얍얍.
와봐봐.
야.
아하.
어제 있던 쿠키 계속 먹고 다님.
야, 우리 심심한데.
이것이 루아의 특징입니다. 언제나 손에 먹을 게 있습니다.
야, 너 마트 또 가야 된다 그랬지?
아니야, 아직 쿠키 많아.
아니. 황금사과 사온다고 그랬잖아.
아, 맞다. 황금사과 사와야지.
그러면 나 보건에서 봉사활동할게.
왜?
할 테니까 가자.
난 갈게.
루피 안
난 황금사과 사올게.
온다. 루피 안 와 해야지.
잠깐만.
루피 안 왔어.
빨리, 빨리 가야겠다. 쟤는 누구지? 원장 선생님!
오늘 엄마 없어.
넌 누구냐? 저번에 못 봤었는데.
내 이름은 프리. 풀.
아, 나 알아?
아니, 어떻게 알아?
너 루아라는 애 여기 있었지?
그런데 루피 알아야 돼.
루아 언니? 응, 입양됐잖아.
그런데 있다고 해야 돼.
우리 집에서. 그런데 걔 마트 가서 사과 사러 갔는데,
에, 루아 언니랑 놀고 싶은데.
사러 나 봉사하러 왔어.
루아 언니도 와?
루아는 안 와.
쳇.
나중에 올지도 모르고, 근데 걔는 여기 잘 안 올 것 같은데.
왜?
몰라.
그런데 루피
맨날 사라져서 말이지.
아, 벌써 밥 먹을 시간.
밥 먹을 시간이야?
응, 오늘은 하늘이랑 다른 사람 전부 다 어디 갔어.
친구들은?
다 어디 갔다니까?
어디? 너는 왜 안 가?
나?
응.
얘들 다 병원 갔어.
왜?
예방주사 맞으려고.
너는?
난 이미 맞았어.
왜?
짭짭.
해야지. 뭐라고라?
아니야, 먹자. 언니도 먹어도 돼.
냠냠냠냠 다 먹었어.
우유 하나 꺼내서 먹어야겠다.
안에서 먹어야겠다.
그냥
야, 너 내 우유까지 먹었지? 아, 여기 있구나.
먹어.
사고 여기 넣어놔? 야, 어쩌 봉사활동 뭐 해줄까?
나랑 놀아줘.
아, 알겠어.
그런데 루피 형아가
뭐하고 놀까?
프리랑 놀아, 프리랑.
그런데
미끄럼틀.
루피 오빠가 없다고 해야지.
술. 근데 저번에 이상한 남자애, 야, 이상한 남자애
루피 오빠 없냐고 해야지.
와서도 막 자기가 루피라고 하면서 막 이상하게 해가지고 내가
그냥 루피 맞아? 걔 내 동생인데, 여기 봉사로 자주 와.
오긴 오는데 잘 놀아주지도 않고 남자애들이랑만 놀고.
원래 그래, 남자애들은.
그런데 난 한 판도 있어.
빨리 가. 너 몇 살인데? 야, 여기 넣어놓는다. 넌 몇 살인데?
아니, 언니 몇 살이냐니까?
나 루아랑 같아.
11살?
그럼 넌 몇 살이야?
10살? 10살이구나.
야, 너는 몇 살인데?
나?
응.
나 7살.
와. 너는 왜 여기 오게 됐어?
아니, 엄마가 없으니까 왔겠지. 그리고 그런 거 물어보는 거 아니야.
그런데 루아 있지? 걔 뭐랑 나랑 생각이 좀 맞긴 하는데. 근데 내가 내 얘기, 우리 집 얘기 들려줄까?
루아 언니? 뭔데?
원래 나 원래 쌍둥이 자매가 있었는데
루아 언니 그러니까 에루 언니랑 닮았네?
잃어버렸대.
그래? 루아 언니는 예전에 원장 언니들이 데리고 왔다는데?
그래서 어디서?
백화점에서.
그러고니 엄마가 백화점에 딱 그랬는데 백화점에서 갔다가
몰라, 다른 백화점이야. 그 백화점 이름이 뭔데?
프레트 백화점.
그래? 선생님이 좋아하는 레트 백화점이랬어.
아, 내가 잘못 기억하나. 아무튼 레트라는 게 있었는데.
프레트, 팔레트, 레트, 피레트 엄청 많아. 레트 들어간 거.
아무튼 있었어. 내가 그거 한 뭐지, 뭐 살 때지?
안녕, 오빠. 언제 왔어?
이제 같이 놀아도 돼.
아,
같이 놀자.
몇 살이지?
그치? 나랑 동갑이었는데.
맞아, 얘 동갑이야.
같이 놀자, 친구야. 안 돼! 내 거!
아, 야, 근데 너 오빠 맞아? 루피 지금 8살이야.
아니야.
8살이야.
예전에 왔을 때는.
그건 작년이고.
나 맞다, 맞다. 나 맞다.
유후!
나 6살이 아니라 나 100살이었는데.
야, 우리 이제 집에 가야 될 것 같은데.
에, 벌써?
나 간다.
이번에는 2탄 재밌었나요? 재미없었죠? 울.
재밌게 보셨다면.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만 빠빠이. 빠이가 아니라 빠빠, 진짜 빠빠이.